안녕하세요, 하우매니예요. 오늘 치즈 토스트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저도 TV에서 봤는데 유럽에 어디 산 올라가는 휴게소 같은 데서 등산객들을 위해서 아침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토스트인데요. 그냥 치즈를 구워서 이제 식빵하고 이제 토스트를 하는 건데 이렇게 아주 쉬워요. 제가 보니까 이 피자 치즈라고 하는 이 모짜렐라 치즈를요, 그냥 녹여서 토스트하고 같이 샌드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치즈를 듬뿍 원하는 만큼 녹이는 거예요. 팬에 아무것도 넣지 않았거든요. 치즈 자체가 이제 유지방이 있어서 여기 달라붙지 않아요. 이제 조금 보시면은 이렇게 좀 모양을 잡아주면서 이제 토스트랑 같이 먹을 거라 토스트 크기 정도로 이렇게 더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모아줘요. 하고 수분이 이렇게 나와서 달라붙지 않거든요. 불은 처음에 센 불을 하셔도 돼요. 센 불로 하고 조금 있다가 이제 모양이 잡히고 그러면 불을 좀 줄일게요. 이렇게 만들어서 좀 늘어나는 그 치즈 토스트가 되는데 식빵 크기보다 좀 크니까 다시 또 좀 줄여 볼게요. 이렇게 이제는 식빵 크기 거의 비슷하죠? 이 상태로 식빵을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붙여서 그러면 이렇게 해보면 치즈가 이제 미끄러져서 움직여야지 잘 뒤집어지니까 이렇게 바닥 이렇게 굴러다니면은 이제 뒤집기가 좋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반대편 식빵도 조금 토스트니까 반대편 식빵도 노릇노릇하게 살짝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불 끄고 이렇게 하면 그냥 완성이에요. 치즈 토스트. 그래서 떨어지지 않아요. 치즈가 딱 달라붙어서 이게 이렇게 갈색이 나서 이제 맛있는 치즈, 오븐 없어도 이렇게 치즈 식빵 토스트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옮겨서 같이 곁들일 음료는 이게 제주도 과일들을 섞어서 과일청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탄산수 넣어서 귤 에이드나 오렌지 에이드 그런 것처럼 이게 한라봉, 귤, 오렌지 다 들어간 거예요. 제주도에서 나는 과일류는 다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식사 대용으로 한 끼 드실 수 있어요. 치즈 토스트 아주 간단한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치즈가 들어가서 굉장히 든든해요. 치즈 토스트가 완성이에요. 이렇게 어떻게 드시냐면 이렇게 한쪽부터 잘라서 이렇게 먹으면 치즈가 이렇게 늘어나는 토스트가 돼요. 네, 하우매니의 쉬운 치즈 토스트 오늘 알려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